거야. 변하게 하지 마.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 실험을 다른 팀에게 모든 영광을.
해맑은 게임이야. 1등 하면 하는 거고, 못하면 못하는 거고. 아쉽네. 아, 전판 1등 했으면은 진짜 맛있는 게임인데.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
너무 슬퍼할 필요 없어. 빡침만 잠재우면 돼.
아니라고.
슬픔은 억눌러. 빡침은 잠재워.
그래서 컷 한번 잡고 나면 미안.
이터널리턴을 잘하는 법.
왠지 조용히 다녀야 할 것 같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적당히 좀 해. 레디 액션. 그냥 난 한심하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후!
아니구나.
어? 설마. 아, 야팔. 누가 이렇게 늦게 먹었어.
이건 진짜다. 어떤 차를 받고 싶어? 받아보라고. 기쁘게 바꿔라. 짝을 내 전력
광탈, 광탈!
자신 있었어.
야, 못 잡았어? 그렇지! 광탈 펀치, 광탈 펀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가, 나가, 나가! 어렵네.
괜찮은데? 내가 봐도 쓸만해 보여.
이제 35르거든요, 글레이셔 올리면.
아,
아, 지금도 막 손해까지는 아니야. 이속이 빨라지긴 하니까.
정도는 마지막 생자가 되지 않는 한 말이지.
응? 어, 뭐야?
통조림이나 과자 공장이었으면 좋아.
아, 씨발. 됐다, 박아야 돼, 박아야 돼. 아, 씨바.
아플 거야. 이럴 수 없어.
<laughs> 다 나 따라오길래. <laughs> 날먹이 개웃기네. 야, 너 어디 가냐? 어, 나 너 따라가는데? 어, 난 너 따라가는데? <laughs> 완전 그건데?
받아.
과연? 오, 안 열렸고요.
숲 액션은 완전 날려주지. 아플 거야. 변하게 하지 마.
눈물이야.
물들어라. 조용히.
<laughs> 개꿀!
생존자.
촬영은 여기까진가?
좋은데요?
이 정도인데? 한심하긴.
오,
그냥 걷기엔 좋은 곳이네. 받아보라고. 뻔해. 멍하니 두지 마.
움직이지 마.
진짜 하네. 왠지 주먹이 아픈 것 같아.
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난 끄떡 없지만.
깔끔하다?
한심하기. 가는다. 내 차례야.
마음에 들어? 좀 해! 아플 거야. 마음에 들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내 힘으로 맞게 할 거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꼭 세트장 같다.
무기를 쥐는 법부터 틀렸.
레디 액션!
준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미안. 이거 충분해. 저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을 정도인데?
아쉽구만.
걔도 안 오고. 완전 날려주지. 내 힘이다. 멍하니 있지 마. 피를 부르. 내 차례. 사랑과 평화를 두고 보아라. 있어. 아직 늦지 않았죠. 붉은 아플 거야. 빗나갈 리 없어. 내 전개. 더 거예요. 내 차례다. 이게 음악의 힘이다. 피로써 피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나가, 나가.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일이.
1대1인데? 야, 3일, 4일차 낮에 풀템? 진짜 개셉니다, 이러면. 근데 아마 그 전에 끝내려고 하면 너무 위험할 거예요.
싶을 정도인데?
이럴 때일수록 그냥 차분히 하는 게 좋긴 하던데.
빗나갈 리 없어.
선혈이야.
놓치지 않겠습니다.
이게 내 전력이다. 붉은 선혈의 귀를 열어보라고. 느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뻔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GG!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블 후후!
내 힘 봤지? 날 함부로 무시하면 곤란하다고.
어우, 시원하다. 이 판 다 죽인 거 아니냐고요? 거의 다 죽인 거 같은데? 너프 먹어라, 니키는? 어허. GG! GG! 아, GG! 더블 나다?